스물일곱 병자, 서른여섯 정묘, 마흔다섯 무오, 오십사 세 기호, 육십삼 세 경자, 칠십이 신묘, 팔십이 무오생분 나이에 해당되시는 분들 잘 좀 기다려, 많이 기다리셨죠? <laughs> 네. 저 천성에 욱직해요. 유, 유화적이죠? 그러니까 믿음과 의리를 중요시하죠. 이런 분들이 어디 많이 다닐까요? 종교인들이 <laughs> 많죠. 자, 할렐루야 자꾸 교인들 그랬다가 요즘 엄청 죽을 뻔했죠. 많이 몰려. 또 교, 교회가 아니면 왜 있잖아요. 믿음 있잖아요. 종교. 절도 되고 교회도 되고 뭐 어디 다 통합으로. 자, 약간 믿음으로 가는 곳, 종교인으로 가는 데는 의리가 많고 의리심, 믿는 그 심이 되게 많죠. 그러니까 그런 분들이 뭐래? 봉사활동 정신이 되게 크죠. 자, 교회도 그렇고요. 나쁜 것만 아니에요. 교회라든가 절도 이렇게 보면 봉사활동을 되게 많이 하고 내일처럼 일을 많이 하죠. 그러니까 이걸 왜 얘기를 하냐면 모든 일에 앞장서서 내일처럼 나서서 해주는 사람이라, 쉽게 말하면 일복이 많다. 가는 데마다 일복이 많다. 내가 할 일이 많다. 저 같은 경우에요. 제가 어느 집에 일을 갔어요. 꼭 가도 있잖아. 일복이 많은 집으로 일을 가게 되고요. 또 제가 일을 하잖아요. 꼭 일이 많은 거, 어려운 일들, 일을 많이 만들어서 할 수밖에 없는 이런 일만 들어요. 그러니까 일복이 많다는 얘기예요. 한마디로 일복이 많은 사람이라는 거죠. 그래서 인내심 노력으로 봉사하다 보면 그 대가가 반드시 상이 내려서 온다는 얘기예요. 남한테 잘해서 나쁠 건 없습니다. 이게 어, 남한테 함부로 하지는 않아요. 믿게끔 해주고 나를 따르게끔 해주고 모든 자기가 내 주위에 사람이 많다. 이게 소극적인 성격이 많아요. 내 폰 이게 있잖아. 오른손이 일한 거 왼손이 모르겠는 게 오늘 나 혼자 몰래 봉사하고 와서 아무도 몰라. 아무도 몰라. 남이 알아주는 거야. 나는 티를 내고 안 가는 거야. 그래서 봉사적인 활동, 믿음을 줄 수 있는 활동을 많이 한다는 거야. 그러니까 생활력이 되게 강하게 느껴지는 거야. 일복이 많으니까 사람과의 친화적인 관계가 참 많아요. 이런 사람들이 이게 주위에 사람이 많은 거야. 일복 많고 뭐든지 내 일처럼 해줘봐요. 사람들이 그러잖아요. 어? 대표님이 아팠어. 몸이 아팠는데 누가 내 일을 대신 해줄 사람이 하나도 없어. 근데 누군가가 그냥 와서 내 것처럼 내 일처럼 다 모든 거 영상을 찍어서 편집을 해서 진짜 이쁘게 창을 만들어 내 거 내줬어. 얼마나 고마워. 그러면 나는 그 사람을 어떻게 나중에라도 이 사람이 믿고 따라갈 수 있다는 거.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한테 그렇게 내가 일복이 많은 모든 어 쉽게 봉사의 정신으로 간다는 거고요. 또 금전으로 보면 지난, 지난해나 많은 누구나 다 똑같습니다. 금전의 기세가 다 꺾여서 되는 노릇이 없어요. 수익이 다 줄었지 늘어나는 사람은 절대 없습니다. 마이너스 쳤습니다. 뭐 통장에 마이너스 쳐 모아놓은 사람이 있다 그래요? 절대 없습니다. 그러나 이제 올해는 부동산 거래를 좀 하십시오.
부동산이 너무 상승이 됐어. 근데 거품이 너무 많아. 그래도 어 부동산 여름을 지나서 해야 돼요. 그러니까 제가 아까 가을이라 이게 정권이 바뀌어 다 바뀌어서 좀 내가 봄은 아니고요. 여름이 지나 가을 정도에는 되게 어 경제나 어 금전이 풀릴 것 같고요. 공직, 관제, 관직 본분에서 충실히 하는 몸을 낮춰서 있다 보면 저절로 때가 돼서 명예가 상승이 되고 뭐 승진, 자격증, 뭐 감투 이런 게 저절로 올라갈 수 있고요. 또 혼인, 교제가 어, 이루어지는 해입니다. 그러면 좋을 거고요. 길한달은 오월달, 유월달, 칠월달이 너무 좋고요. 흉달은 어, 삼월달, 시월달, 십이월달을 조금만 조심하십시오. 그리고 길한 방향 동남방으로 가십시오. 아, 기인들이 나를 박수치고 환영을 해. 아, 너 잘 왔어. 오늘 일주네. 이렇게 되는데, 자, 흉한 방향은 동쪽하고 서쪽이에요. 어, 그쪽 방향을 가면 일, 일은 일대로 시켜먹고 돈은 안 주고 돈은 누군가 가져가. <laughs> 이런 식으로 있어. 그러니까 요 방향이 좀 그래요. 그러니까 지금까지 말한 것 중에 아까 그랬잖아요. 어, 그 나이에, 나의 나이에 해당되는 분들, 또 아까 금전, 방향, 또 어, 길한다, 흉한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지금까지 모든 나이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으니까 나한테 해당되는 사람들은 어디에 해당되는지 잘 알고 가십시오. 유튜브를 지금 보시면 사람들이, 자, 저서부터도 그래요. 삼재도 했죠. 삼재 또 나쁜 나이, 좋은 나이, 열두 띠, 그리고 일곱 수, 아홉 수 안 한 사람이 없어요. 부자 되는 방법, 별의별 거 다 했어. 근데 나이를 보면은 우리가 지금 보면은 열 살부터 백 살까지 나이, 자기 나이에 맞춰서 이게 좋다 나쁘다, 어느 방향이 좋다 나쁘다 이거를 다 해야 돼. 백까지 하려니까 너무 길어. 너무 많아서 제가 밤새 백 사람을 놓고 어디에 해당될까? 이 사람은 뭐에 해당되는가? 제가 이거를 다 연구를 해서 조합을 해서 저만의 방향과 또 띠와 나이와 또 어, 길한달을 다 뽑았어요. 그리고 그 사람들 형상을 다 뽑아서 만들어서 지금 제가 지금 여기서 아마 구까지, 일부터 구까지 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에 맞춰서 제가 나이별로 섞어서 저만의 어, 모험을 해서 이걸 만들어 드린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나이가 여기에 뭐 열 살을, 한 살부터 열 살까지 뽑은 게 아니라 중간중간 여기서 뭐 지금 쉽게 말하면 이십 대부터 백 살 사이를 중간중간 사이 띠별로 넣어서 제가 통합으로, 어, 종합이죠. 종합 세트예요. 여러 가지 나이로 종합 세트를 한 거니까 이거는 잘 들으셔야 돼요. 뭐가 있냐면 통계적인 겁니다. 생년월일 일시가 없어요. 나이만 놓고 그 사람의 나이와 띠와 어, 뭐 올해 운세와 금전과 길한 방향과 또 좋은 달 나쁜 이걸 뽑은 거니까 왜 나는 뭐 생년인데 난 아니라 반박하지 마세요. 그런 분들만. 제가 유튜브를 벌써 구 년째 찍고 있습니다. 뭔들 안 해봤겠습니까? 그러니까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지금 나이를 다 뽑아서 그 사람들에 맞춰서 말씀을 드린 거니까 도움이 되면 될 거예요. 참고 삼아 뭐 직장이든 뭐 자격증이든 어디 움직인다 오래 움직이는, 움직이는 거에 대한 정확하게 나온 거니까 꼭 참고해서 들으십시오. 그러면 될 겁니다. 감사합니다.